오늘은 콩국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요 국물 남은 것도 다 여기다 넣으세요. 넣어주세요. 그러면 요게 500, 500, 1000. 물을 500 부어줘. 자, 삶으러 갈게요. 콩을 삶아줍니다. 그리고 이제 양념 준비할게요.
껍데기를 그거 왜 벗기는 거야?
국수 밑에다가 같이 넣어서 먹으려고.
응.
오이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국수랑 같이. 이렇게 이제 씨만 나오게 이렇게 밀어주세요. 두시고 거품을 좀 이렇게 걷어내시고, 그래서 불린 콩이라 금방 익어요. 그래서 한 20분 정도만 삶아주시면 돼요. 자, 불 끄고 그냥 믹서에다 갈 수 없으니까 그릇에다가 놓고 식히세요. 이제 이게 삶은 콩이라 뜨거워요. 그래서 이걸 지금 믹서에다 갈 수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식히세요.
그래서 선풍기 틀어놓은 거야?
잣 한 줌, 깨 한 종지 정도.
고소한 냄새가 코를 찌르네.
<laughs> 그래요? 소금을 한 반 수저 정도.
그 바닥에 깔아?
서리태 콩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. 끝!